아리랑부동산의 김윤관입니다. 제가 바로 전에 영상 하나 찍고 바로 또 이어서 영상을 찍어요. 옷이 똑같을 겁니다. 세종시 아파트 경매 물건입니다. 2025년 6월 4일 날 진행되는 경매 물건이에요. 아름동에 있는 물건입니다. 아름동 범지기마을 12단지 물건입니다. 요것도 평수가 좀 큰 평형대입니다. 제가 여기도 아파트 영상을 찍었어요. 주변에 영상을 찍었으니까 그거 맨 마지막에 올려드릴 거고요. 또 현재 진행되는 경매 물건도 후반부에다 올려놨습니다. 끝까지 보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자, 사건 번호는 2024 타경 123728호 사건이에요. 아름동 범지기마을 12단지 물건입니다. 5층이라고 되어 있네요. 자, 이 물건은 도로 맨 앞에 부분에 있어요. 요 앞에 아파트 단지가 영무예담 아파트입니다. 최근에 낙찰된 사례들도 있죠. 여기 이제 84타입 단일 평형이고요. 현재 물건은 96타입입니다. 대지권 등기도 되어 있고 감정가격이 6억 600만 원이에요. 와, 이거 1차에 신건에 낙찰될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셔야 돼요. 이 물건은 신건부터 무조건 분석을 하셔야 합니다. 소유자, 채무자 이렇게 되어 있네요. 아, 이제 상속받아서 보니까 상속이 너무 많아요. 이런 물건들은 이제 경매로 진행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유찰 가능성은 일단은 적다라고 보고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매각 물건 현황을 보니까 이 아파트 사용 승인은 2015년 2월입니다. 96 타입이고요. 방이 몇 개인지 나오질 않았네요. 이따 평면도에서 보고요. 아름초등학교 바로 남측 인근에 있다. 바로 앞에 있어요. 초등학교가 붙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임차인 현황을 보니까 전입세대 확인서 뭐 이런 거에 해당 사항이 없대요. 지금 아무도 안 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날 제가 영상을 찍으러 갔을 때도 창이 조금 열려 있었던 것 같긴 한데 완전히 뭐 누가 살고 있다 이런 거는 못 본 것 같아요. 말소 기준 권리가 2019년 3월 20일입니다. 자, 요거 보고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등기부 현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등기부 현황을 보면 소유권은 2015년에 가져왔고요. 2019년에 3월 20일 근저당이 설정이 됐어요. 금액이 얼마 되질 않습니다. 그리고 2019년 4월 달에 소유권이 일부 이전이 돼요. 증여가. 그리고 또 뭐 증여가 또 여러 개 돼요. 이렇게 협의분할에 의해서 또 증여되고 증여되고 있다가 상속을 받습니다. 누군가가 또 상속을 받아요. 아, 좀 복잡하네요. 그리고 여기 또 보니까 가처분이 있는데 사해행위로 취소로 인한 원상회복 청구권이 있어요. 이 누구, 정 누구라는 분 거네요. 보니까 정 여기 있네요. 이분 거를 증여했는데 이거를 돌리래요. 그래서 가처분 신청을 했고, 또 국세, 와, 국세 밀려있는 거 봐봐요. 어마어마하죠. 그리고 이 정 누구 이분 또 가압류를 했어요. 누가 1,000만 원. 그리고 임의경매 요 농협에서 했습니다. 금액은 얼마 안 돼요. 지금 보면 이 국세가 좀 많아서 그렇지 금액은 얼마 안 됩니다.
여기 채권 금액이 뭐 3억 5,200 충분히 변제하고 남는 금액이에요. 지금 보면 보증재단이 또 있네요. 그런데 여기 또 뭐가 있네요, 문제가. 어쨌든 간에 요 금액은 이렇다라는 거. 취하 가능성은 이렇게 좀 상속인이 많으면 취하 가능성은 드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아파트는 총 8개 동으로 452세대라고 되어 있습니다. 중흥건설이고요. 주차 대수는 1.36대 1이래요. 주차 대수는 좀 부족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뭐 관리비는 한 36만 원 정도, 96 타입인데 방이 4개라고 되어 있네요. 방 4개에다가 욕실 2개. 자, 구조는 이제 포베이 구조예요. 이렇게 침실이 하나가 뒤에 있네요. 전부 다 앞에 남향을 바라보고 있고요. 드레스룸도 넓게 되어 있다. 중흥건설의 장점이 뭐예요? 넓게 뽑았다는 거예요, 평면도를. 그리고 수납 공간이 또 많다라는 거. 그리고 이런 거실이나 이런 데가 되게 넓게 되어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보면 이렇게 들어와서 이 현관 쪽이 굉장히 넓어요. 와, 신발장 있고 여기가 이제 팬트리 공간이 아닌 것 같네요. 일반 뭘 놓는 것 같은데 팬트리 공간 형식이긴 한 것 같죠? 이렇게 들어옵니다. 이게 여기가 좀 넓다라고, 전실처럼 옛날에 보면 구축 아파트를 보면 전실 있잖아요. 전실처럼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여기다가 이렇게 중문을 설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침실이 있고, 주방도 넓게, 그리고 발코니 부분 있고, 또 요 뒤에 또 뭔가 있죠. 여기가 대피 공간일까요? 여기가 대피 공간일까요? 그리고 여기 수납 공간, 팬트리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공간은 아주 뭐 활용도가 높게끔 잘 배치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가격을 한번 볼게요. 자, 현재 나와 있는 매물들을 봤더니 여기 96 타입이에요. 이게 7억대, 6억 3천, 6억 2천, 5억 9천이 나와 있는 게 있나요? 1층? 자, 1층은 일단은 제끼고 6억 2천, 6억 1천, 3층 6억 2천. 그러면 현재 6억 600이라고 그랬어요. 그렇다면 여기서 나와 있는 지금 6억대 나와 있는 거 이런 거 1층 빼고는 지금 다 높아요. 그런 걸 보면 1차에 낙찰될 확률이 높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최근 거래된 가격을 한번 볼게요. 1208동에 뭐 6억 5천, 6억 2천, 전세가 2억 8천, 월세는 5천에 90, 뭐 이런 식으로 거래가 됐습니다. 뭐 3천에 100, 5천에 80, 90, 뭐 이렇게 하면 되겠죠. 전세는 2억 한 8천 정도, 매매는 6억 5천, 6억 2천 이렇게 거래가 됐다. 5억 8천도 최근에 있었긴 한데 이 정도는 지금 없을 거예요. 거의 6억대가 다 넘어간다. 그러면 감정가격은 현재 시세랑 거의 비슷하다, 아니면 조금 낮다라고 보셔야 합니다. 자, 그럴 때는 신건에 낙찰될 확률이 높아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2020년 7월달 가격을 보니까 이때도 6억 2천, 6억 6천이었어요. 그리고 23년도 요 초반에 보니까 5억 6천, 2층이 5억 6천이고 나머지는 6억 1,500, 6억 이렇게 됐거든요. 그럼 아무리 못해도 6억대는 괜찮다. 근데 600인데 뭐 관리비 미납이라든지 뭐 명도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만 해결이 된다면 뭐 1차에도 나쁘지 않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관리비 제가 알아보지는 못했는데 현장에 가서 한번 알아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꼭 알아보셔야 돼요. 뭐 나쁘지 않는 게 아니라 그냥 무조건 알아보셔야 한다. 그리고 상속인들하고 또 연락이 될 수 있으면 연락해서 가격을 매매로 진행을 하던 아니면 경매로 해서 받고 명도 문제를 미리 해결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에 있는 거예요. 여기 지금 아름동 상권이 형성이 되어 있어요. 주변 제가 영상 이렇게 찍었거든요. 요 안에 하고 보시면 될 겁니다. 여기가 이렇게 좀 산책로죠. 운동할 수 있는 거. 여기서 단지에서도 바로 올라갈 수 있어요. 초등학교 위에 붙어 있고요. 상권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 주민센터 이렇게 내려가면은 바로 도담동입니다. 청사 쪽이하고도 그리 멀지 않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 영무예다음이고요. 최근에 범지기 마을 12단지, 그러니까 요게 이제 24년 6월이에요. 96 타입 낙찰된 걸 봤더니 5억 5천대였어요. 이때도 5억 5천인데 지금은 이때보다는 올라갔죠. 그러니까 당연히 6억대 정도 선에서 낙찰될 것이다 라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지금 뭐 이렇게 받을 수는 없을 거예요. 정말 잘 받으신 거지 이분은. 이게 1층이라 그렇고요. 1층이라 하더라도 잘 받은 거예요. 최근에 낙찰된 거 제가 저번 영상에도 올려드렸어요. 이렇게 낙찰된 사례들이 있습니다. 100%대 거의 낙찰이 되고 있고요. 한번 유찰되면 많은 인원들이 들어오고 있다는 거. 신건에서는 인원은 적게 들어오지만 그래도 102%, 103%대 낙찰이 되고 있고, 한번 유찰되면 95%대에서 97%대 낙찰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99%는 좀 높게 낙찰됐다라고 판단할 수 있고요. 자, 현재 진행되는 경매 물건 6월 4일자에 새나루마을 1단지 세종 자이아파트 물건이 있습니다. 이것도 한번 유찰됐기 때문에 많은 관심들을 갖고 있을 거고, 해들마을 6단지 물건 7억 8,800, 이것도 1차 때 한번 해볼 만한 그런 물건이다. 새나루마을 4단지 물건, 그리고 새뜸마을 4단지 관심도가 높을 거다. 한번 유찰됐기 때문에. 가온마을 10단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가락마을 1단지 물건 제가 영상으로 한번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새샘마을 3단지 물건도 유찰됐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이렇게 해가지고요, 아름동의 범지기마을 12단지 물건을 분석해봤습니다. 요게 이제 상속 때문에 그렇기도 하고 또 국세가 또 많이 밀려있고 이 지분권자가 많아요. 이렇게 된다고 하면 뭐 경매로 이게 처분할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압류 걸려 있는 것도 있고 해서. 그래도 혹시 몰라요. 이 지분권자 중에 누가 한 분이 이 집을 그래도 꼭 가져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면 뭐 받을 수도 있겠지만 그럴 확률은 거의 별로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번에 이제 무조건 낙찰될 것으로 보고, 일반 매매로 진행될 수 있는지는 이제 신용보증재단 거기가 왜 가압류를 했는지 이걸 한번 파악해 봐야 될 것 같기도 합니다. 제가 볼 때는 뭐 1차 때 아마 낙찰될 확률도 꽤 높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유찰된다 하더라도 6억대 뭐 이렇게 별 차이 없이 낙찰될 것 같아요. 지분 좀 높은 분 한번 찾아가 가지고 요거를 한번 해결해 봐도 나쁘지 않겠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세종시 경매하면 저희 아리랑부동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044-999-0088입니다.